친구들 안녕. 오늘 동화를 들려줄 김혜자 선생님이에요. 오늘 들려줄 동화는요, 꼬리가 긴 토끼예요. 옛날 옛날 토끼는 꼬리가 길었어요. 꼬리가 긴 토끼는 어느 날 밖으로 놀러 나왔지요. 토끼는 저 강 건너에 있는 당근밭을 보았어요. 당근이잖아. 먹고 싶어. 하지만 저 강에는 배도 없고 다리도 없어서 꼼짝할 수가 없었지요. 어떡하면 좋을까? 어떡하지? 그때 악어가 나타났어요. 토끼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고 갑자기 악어를 놀리기 시작했지요. 악어야, 너 왜 혼자 노니? 너 친구가 없구나. 아니요, 나 친구 많아. 거짓말 마. 그러니까 혼자 놀지. 아니요, 나 친구 많아. 그럼 데리고 와봐, 어서. 알았어. 악돌아, 악돌아. 악어는 친구를 데리고 헤엄쳐 왔어요. 에게게게게, 겨우 한 명? 넌 친구가 한 명밖에 없니? 아니요, 많아. 그럼 데리고 와봐, 어서. 악돌아! 악순아! 악돌아! 악돌아! 악어는 목이 터져라 외쳤어요. 악어 잠시 후 악어 친구들이 많이 모였어요. 우와, 친구들 진짜 많구나. 어디 한 줄로 서봐. 내가 세어볼게. 자, 한 줄 기차. 악어들은 한 줄로 섰어요. 토끼는 악어 등을 밟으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강을 건너갔어요. 마지막 악어 등에 도착하자 토끼는 혀를 날름 내밀며 말하는 거예요. 이 바보 같은 악어야? 난 내 친구가 몇 명인지는 관심 없다고. 난 강을 건너 당근을 먹으려고 했다고. 그 말을 들은 악어는 너무 화가 나 토끼의 긴 꼬리를 꽉 깨물었어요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. 그 바람에 토끼의 긴 꼬리가 또 잘려버렸지요. 그 후로 토끼의 꼬리는 짧아졌대요. 친구들 재미있었나요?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